우리는 매일같이 수많은 물건이 땅으로 떨어지는 모습을 목격하죠. 손에서 놓친 펜이 책상에 툭 떨어지고 나무에 매달렸던 과일이 결국 바닥으로 향하듯 말입니다. 우리는 두 발로 땅을 굳건히 딛고 서서 이 모든 현상을 너무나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처럼 지극히 평범하고 일상적인 현상 뒤에 수천 년 동안 인류의 지성을 끊임없이 자극하고 심지어 우리의 우주관마저 송두리째 뒤흔들었던 거대한 비밀이 숨겨져 있다면 어떨까요? 그저 나무에서 툭 떨어진 사과 하나가 어떻게 저 넓고 광활한 우주의 운행을 설명하는 위대한 법칙으로 이어질 수 있었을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 저희는 여러분이 발딛고 서 있는 이 지구와 밤하늘에 반짝이는 수많은 별들이 어떤 이유로 존재하고 움직이는지 설명하는 가장 근원적인 힘의 이야기를 함께 탐험해 볼 겁니다. 일상 속에서 너무나 흔하게 접하는 현상들이 어떻게 인류 역사상 가장 경이로운 과학적 발견으로 이어졌는지 몰입감 있게 경험하시면서 세상을 바라보는 완전히 새로운 시각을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아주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볼까요? 고대인들은 사과가 떨어지거나 돌멩이가 땅으로 향하는 것을 보면서도 이 현상에 대해 깊이 탐구하기보다는 그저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여겼습니다. 마치 해가 뜨고 지는 것처럼 물체가 아래로 떨어지는 것은 그저 세상의 이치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들에게는 딱히 의문을 가질 필요가 없는 너무나 당연한 현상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러한 막연한 이해 속에서도 몇몇 위대한 사상가들은 나름의 설명을 시도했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무거운 물체는 가벼운 물체보다 더 빨리 떨어진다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논리대로라면 깃털보다는 돌멩이가 훨씬 더 빠르게 땅에 닿아야 하는 것이 당연한 이치였죠. 그의 이러한 생각은 무려 2000년 가까이 서양 세계의 자연관을 지배하는 통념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아리스토텔레스의 주장이 너무나 직관적이고 경험적으로도 맞아떨어진다고 생각했기에 이 이론에 대해 깊이 의심하는 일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상의 물체들이 아래로 떨어지는 현상과는 전혀 다른 또 다른 지적 미스터리가 인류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밤하늘의 천체들이 보여주는 규칙적이고 신비로운 움직임이었죠. 고대인들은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별과 달, 그리고 행성들이 각자의 궤도를 따라 끊임없이 움직이는 모습에 경외감을 느꼈습니다. 지상의 물체는 땅으로 떨어지는데 저 하늘의 달과 별들은 왜 떨어지지 않고 저리도 우아하게 공전하는 걸까요? 지상과 천상의 현상 사이에는 설명되지 않는 거대한 간극이 존재했고 이 간극은 인류에게 풀리지 않는 거대한 수수께끼로 다가왔습니다. 수천 년 동안 이어진 이러한 의문은 중세시대를 넘어 르네상스 시대로 접어들면서 조금씩 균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 시작은 바로 갈릴레오 갈릴레이의 용감한 실험 정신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16세기 말 갈릴레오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하는 대담한 실험을 감행합니다. 피사의 사탑에서 무게가 다른 두 개의 쇠공을 동시에 떨어뜨리는 이른바 낙하 실험을 진행한 것이죠. 물론 이 실험이 실제로 피사의 사탑에서 이루어졌는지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지만 중요한 것은 그가 무게와 상관없이 모든 물체가 같은 속도로 떨어진다는 사실을 발견했다는 점입니다. 이 놀라운 발견은 2000년간 굳건히 지켜져 왔던 아리스토텔레스의 지배적인 통념을 깨뜨리는 지적혁명의 서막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갈릴레오가 지상의 낙하 현상에 대한 새로운 이해의 문을 열었다면 요하네스 케플러는 천체의 움직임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했습니다. 그는 수많은 천문 관측 데이터를 분석하여 행성들이 태양 주위를 타원 궤도로 돌고 그 움직임에 일정한 법칙이 있다는 것을 수학적으로 증명해냈습니다. 이른바 케플러의 행성 운동 법칙은 천체 운행의 신비를 한꺼풀 벗겨내는 중요한 진전이었죠. 이제 지상의 물체가 떨어지는 방식과 천체가 움직이는 방식에 대한 새로운 이해가 각각 마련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 현상이 과연 하나의 근원적인 원리로 설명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아 나선 이가 바로 아이작 뉴턴입니다. 전설에 따르면 젊은 뉴턴은 어느 날 사과나무 아래에서 사색에 잠겨 있다가 나뭇가지에서 떨어지는 사과를 보게 됩니다. 그 순간 그의 머릿속에서는 놀라운 통찰이 번개처럼 스쳐 지나갔다고 하죠. 사과가 땅으로 떨어지는 것처럼 저 하늘의 달도 혹시 지구를 향해 끊임없이 떨어지고 있는 것은 아닐까? 이 단순한 질문 하나가 인류의 우주관을 뒤바꿀 위대한 아이디어의 씨앗이 될 줄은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을 겁니다. 지구상의 낙하 현상과 저 멀리 밤하늘의 달이 움직이는 천체의 운동이 사실은 같은 원리로 설명될 수 있다는 이 위대한 아이디어는 인류의 지적 역사의 길이 남을 지적 스파크를 일으키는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머릿속에서 이어진 복잡한 계산과 사색은 결국 우주 만물을 꿰뚫는 하나의 거대한 법칙으로 연결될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처럼 사과가 떨어지는 현상과 달이 지구 주위를 맴도는 움직임을 같은 시선으로 바라본 뉴턴의 통찰은 그야말로 인류 지성사의 한 획을 긋는 순간이었죠. 그는 단순히 직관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사과가 땅으로 떨어지는 가속도와 달이 지구를 향해 떨어지고 있지만 궤도를 유지하는 그 미묘한 균형을 정교한 수학으로 풀어내려 했으니까요. 만약 달이 지구로 떨어지지 않는다면 그저 우주 공간을 직선으로 날아가 버릴 겁니다. 하지만 달은 지구의 인력에 끊임없이 끌려 내려오면서도 동시에 자신의 속도 때문에 지구 주위를 맴도는 원심력을 유지하며 궤도를 그리게 되죠. 마치 줄에 묶인 돌멩이를 휘두르면 돌이 계속 원을 그리듯 말입니다.
뉴턴은 이 두 가지 힘이 정확히 균형을 이루며 달이 떨어지지도 멀어지지도 않는 절묘한 궤도를 유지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의 머릿속에서 펼쳐진 이 거대한 그림은 단순히 지구와 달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태양이 행성들을, 그리고 행성들이 위성들을 끌어당기는 모든 천체의 움직임이 사실은 사과를 떨어뜨리는 바로 그 힘과 같은 종류일 것이라는 확신으로 이어졌죠. 뉴턴은 이 보편적인 힘을 중력이라 명명하고 모든 물체가 질량을 가질수록 더 강하게 끌어당기고 거리가 멀어질수록 그 힘이 약해진다는 관계를 수학적으로 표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만유인력 법칙이라 부르는 위대한 발견의 서막이었죠. 그는 수년간의 고독한 연구와 치열한 계산 끝에 1687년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과학 서적 중 하나인 자연철학의 수학적 원리, 즉 프린키피아를 통해 이 혁명적인 법칙을 세상에 공표하게 됩니다. 뉴턴이 선언한 만유인력 법칙의 핵심은 아주 간단하면서도 놀랍습니다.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물체는 서로를 끌어당긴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앉아있는 의자와 여러분 자신, 책상 위의 연필과 여러분의 손가락, 심지어 저 멀리 밤하늘의 별과 은하까지도 말이죠. 이 끌어당기는 힘, 즉 중력의 크기는 두 물체의 질량을 곱한 값에 비례하고 두 물체 사이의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는 것이 뉴턴의 핵심 통찰이었습니다. 마치 자석이 철을 끌어당기듯 질량을 가진 모든 존재는 서로를 향해 보이지 않는 끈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죠. 이 단 하나의 법칙으로 뉴턴은 그동안 설명되지 않았던 수많은 우주의 미스터리를 일거에 풀어냈습니다. 왜 행성들이 타원 궤도를 그리며 태양 주위를 공전하는지, 왜 달의 인력 때문에 지구의 밀물과 썰물 같은 조석 현상이 발생하는지, 심지어 왜 지구가 자전축을 기준으로 미세하게 흔들리는 세차 운동을 하는지까지도 이 만유인력 법칙 하나로 완벽하게 설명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의 법칙은 마치 우주를 움직이는 거대한 시계의 태엽을 감는 원리를 밝혀낸 것과 같았습니다. 예측 불가능해 보이던 천체의 움직임이 이제는 정확한 수학적 계산으로 미래까지도 예측 가능한 질서정연한 시스템으로 이해되기 시작한 것이죠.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은 인류의 우주관을 그야말로 혁명적으로 뒤바꿔 놓았습니다. 더 이상 신비롭거나 초자연적인 힘에 의존하지 않고 단 하나의 보편적인 물리 법칙으로 지구상의 모든 현상과 저 광활한 우주의 움직임을 설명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이는 인류가 우주를 이해하는 방식에 있어 거대한 도약이었고 현대 물리학의 기반을 다지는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사과나무 아래에서 시작된 한 젊은 과학자의 작은 질문이 수천 년간 인류의 지성을 괴롭혔던 우주의 비밀을 풀어내는 열쇠가 된 것이죠. 이처럼 중력은 우리 주변의 모든 현상과 우주 만물을 꿰뚫는 가장 근원적인 힘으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은 마치 우주의 모든 비밀을 풀어낸 완벽한 열쇠처럼 보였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이 놀라운 이론에도 설명하기 어려운 아주 작은 균열들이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태양계 행성 중 가장 안쪽에 있는 수성의 궤도를 보세요. 뉴턴의 법칙에 따르면 수성은 정확한 타원 궤도를 따라야 하지만 실제 관측 결과는 미세하게 어긋났습니다. 마치 누군가 아주 살짝 궤도를 흔드는 것처럼 그 작은 오차는 당대 최고의 과학자들에게 풀리지 않는 고집스러운 숙제로 남아있었죠. 그들은 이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 애썼지만 뉴턴의 틀 안에서는 해답을 찾기 어려웠습니다. 또한 뉴턴의 중력 이론은 빛이 어떻게 중력의 영향을 받는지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빛은 질량이 없으니 중력에 끌리지 않아야 할 텐데 실제로는 거대한 질량 근처를 지나는 빛이 휘어지는 현상이 관측되었거든요. 이런 미묘한 불일치들은 뉴턴의 위대한 업적에도 불구하고 우주 이해에 아직 부족한 점이 있다는 사실을 암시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20세기 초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이라는 한 천재 과학자가 이 오랜 질문에 완전히 새로운 해답을 제시합니다. 그는 중력을 단순히 물체들 사이에 끌어당기는 힘이 아니라 시공간이라는 우주의 거대한 직물이 질량에 의해 휘어지는 현상으로 재해석했죠. 마치 팽팽하게 펼쳐진 고무 시트 위에 무거운 볼링공을 올려놓으면 시트가 움푹 파이는 것처럼요. 태양처럼 거대한 질량을 가진 천체는 주변 시공간을 왜곡시키고 그 휘어진 시공간을 따라 행성들이 움직이는 것이 바로 중력이라는 겁니다. 이 놀라운 아이디어는 뉴턴의 이론으로는 설명할 수 없었던 수성의 미세한 궤도 변화를 완벽하게 설명해냈을 뿐만 아니라 중력에 의해 빛이 휘어지는 현상까지도 정확하게 예측해냈습니다. 실제로 1919년 개기일식 관측을 통해 아인슈타인의 예측이 옳았음이 증명되면서 인류의 우주관은 또 한 번 혁명적인 변화를 맞이하게 됩니다. 중력에 대한 우리의 이해는 인력의 개념을 넘어 시공간이라는 더욱 근원적인 차원으로 확장된 것이죠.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은 블랙홀과 같은 신비로운 천체의 존재를 예측했고 실제로 수십 년 후 관측을 통해 그 존재가 확인되었습니다. 상상조차 어려웠던 엄청난 밀도의 천체가 시공간을 극단적으로 휘게 만들어 빛조차 빠져나올 수 없는 영역을 만든다는 사실은 정말 경이롭지 않습니까? 또한 2015년에는 우주를 가로지르는 중력파, 즉 시공간의 잔물결이 직접 관측되면서 아인슈타인의 이론이 다시 한번 빛을 발했습니다.
마치 우주에서 일어나는 거대한 사건들이 시공간에 새기는 지문처럼 이 파동은 인류에게 우주의 가장 격렬한 순간들을 엿볼 수 있는 새로운 창을 열어주었죠. 이처럼 중력에 대한 탐구는 뉴턴이 사과나무 아래에서 품었던 작은 의문에서 시작하여 아인슈타인에 의해 우주의 구조 자체를 이해하는 거대한 통찰로 확장되었고, 오늘날에도 블랙홀의 비밀을 파헤치고 우주의 기원을 탐색하는 현대 물리학의 중요한 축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발딛고 서 있는 이 땅, 그리고 저 멀리 밤하늘에 반짝이는 수많은 별들까지 이 모든 것이 보이지 않는 중력이라는 끈으로 서로 연결되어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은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사과가 떨어지는 너무나 당연한 일상 속 현상에서 시작된 작은 질문이 수천 년의 지적 여정을 거쳐 우주 전체를 아우르는 거대한 법칙으로 발전하고 그 법칙마저 끊임없이 탐구되고 확장되는 인류의 위대한 지적 정신을 우리는 중력의 이야기 속에서 엿볼 수 있었습니다. 중력은 우리 주변의 모든 현상뿐만 아니라 우주 만물을 꿰뚫는 가장 근원적인 힘으로 자리매김하며 우리가 서 있는 이 세상과 광활한 우주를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게 하는 경이로운 통찰을 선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